과거 아버지가 배우셔서 영화를 접할 기회가 많았고 어렸을 때 꿈은 배우였다고 한다. 이전 소속사에서 연기 연습생으로 시작하였고 현재 소속사로 이전해오면서 아이돌이 되었다. 연기예술과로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 진학하였으며 디아의 제니 동기이다. 에프엠포유 두 시의 데이트 지석진입니다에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육상 선수였다고 말했다. 그 시절 백 미터를 십사 초에 뛰었고 도대회까지 나갔지만 아쉽게 떨어져서 도대표는 하지 못했다. 군대표까지 진행했다. 혈액형 심리 테스트를 믿지 않는다고 적고 취미는 땅 보기, 빨리 먹기, 누워있기라고 한다. 애니 감상도 취미 중 하나로 원피스의 흰수염을 좋아해서 스스로를 독산동 흰수염이라고 말한 적도 있다. 소속사에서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 튀는 행동을 자제시켰기 때문에 본래 성격을 숨기느라 정말 힘들었다고 한다. 고등학교 때 인기가 정말 많았으며 그 일화로 다른 반에서 본인을 보려고 적지 않은 인원들이 찾아온 적이 있었다. 정작 본인은 몰랐고 나중에 친구에게 물어보고 나서야 본인을 보러 왔었다는 걸 알았다고 한다. 같은 학교인 후배였던 다이아 정채영 역시 서공예 여신 연우언니라며 말했다. 본인은 남들이 보기에 차갑고 새침한 얼굴이라 아쉽다면서 청순하고 순정만화 주인공 같은 얼굴을 보면 같은 여잔데도 홀리고 반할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진다고 말했다. 좋아하거나 친해지고 싶은 여자 연예인으로 유나, 수지, 사나, 설현, 비니, 유경, 루다, 정채연을 꼽았다. 이상형은 나를 싫어할 것 같지만 나를 정말 좋아해주는 사람이라고 말했다. 과거 데프콘을 뽑았고 그 이후로 세계에서 가장 웃긴 남자로 뽑았다. 이후에는 이상형이 바뀌었다고 말했으며 김수현, 이재훈처럼 쌍꺼풀이 없고 샤프한 외모가 매력적이라고 한다. 이상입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